2143번째입니다. 당신 괜찮은 사람이네. 오늘 가만 당신 살펴봤더니 말하는 거며 행동하는 거 전부 괜찮은 사람이라는 생각이 드네. 물 한번 사귀어 보면 어떨까? 괜찮은 사람이 있는 법이다. 누구 눈엔 안 들어도 내 눈에 차면 되는 거지. 모두가 내 직함, 내 돈에 눈독 들여가며 사귀고자 애써왔던 거 내가 모를 턱이 있나. 근데 당신은 부러 그러는 게 아니라 아예 내가 갖고 있는 그런 기득권 같은 것에 대해 요만큼도 존중은커녕 신경조차 안 쓰는 듯하네. 그리고 그게 참 자연스럽게 느껴진단 말이야. 전혀 인위적인 데가 없고 말이지. 그건 그렇고 당신이 본 난 좀 어때? 괜찮은 사람인가? 오늘 가만 당신 살펴봤더니 말하는 거며 행동하는 거 정말 괜찮은 사람이라는 생각이 드네. 오늘 한번 사귀어 보면 어떨까?